공원, 자크 프레베르, 우주 속의 별, 지구 속의 파리, 파리의 몽수리 공원에서 겨울 햇빛 속 어느 아침 네가 내게 입맞춤, 내가 너에게 입맞춤, 그 영원의 한순간을 다 말하려면 모자라리라. 수백만 년, 또 수백만 년. 중식, 역사, 서양사, 고대 문명 3, 에게 문명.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의 고대 문명은 BC 18세기경 전 지중해 및 소아시아 여러 민족에게 전파되었다.
고대 동방 문화를 그리스로 전달하는 교량 역할을 하였다. 서양 문명의 근원지, 지중해 동쪽의 크레타 섬, 그리스의 펠로폰네소스 반도 아르고스에 있는 미케네와 티린스, 메세니아에 있는 피로스 및 소아시아 쪽의 트로이를 잇는 삼각형으로 형성된 해양 문명권. 에게 문명. 에게 문명 초기, 크레타 문명, 에게 문명 후기, 미케네 문명. 크레타 문명. 크레타 섬이 중심, 신화 속 괴물 미노타우로스로 유명한 미노스 왕 때 전성기. 독특한 문자인 선 문자를 창안. A형. 후에 그리스 문자로 발전. 미케네 문명. 그리스 본토 미케네, 소아시아 트로이 중심. 트로이 전쟁의 승리 후 지중해와 흑해 일대를 장악하며 절정을 이루었다. B형 선문자를 사용했다. BC 1200년에서 1100년경 북쪽으로부터 침입한 도리아 민족에 의해서 미케네 문명 및 에게 문명이 몰락했다. 아포. 낳고 기르되 낳았다 하여 소유하지는 않는다. 생지 축지 생이 분류. 도덕경 노자. 사회생활을 오래 하면 소통을 잘 하게 될까? 3. 겉과 속. 사랑의 겉과 속. 사랑의 밑바탕에는 차별과 배제가 있다. 세상 모두를 사랑한다고 하더라도 그건 세상에 대한 폭넓은 존중과 굳센 믿음을 뜻할 뿐 사랑이라고 할 수 없다. 실제로 어떤 누군가가 더 특별하고 소중해져야 사랑이다. 인간을 사랑한다고 해서 모든 인간이 좋은 것도 아니다. 누군가 더 끌리면서 더 가까워지게 된다. 그것이 인간이다. 장미가 가시를 품고 있듯 아름다운 사랑은 그 안에 차별을 품고 있다.
6. 법칙 효과. 아스퍼거 증후군. 전반적 발달장애의 한 유형으로 사회적 상호교류나 행동장애 등과 같은 자폐성 장애는 보이지만 언어 및 인지 발달은 비교적 정상적인 특징을 보이는 질환이다. 외관상으로는 언어 발달 지연이 두드러지지 않지만은 억양에 문제가 있고 현학적이거나 우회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어 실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다. 사람과 눈을 맞추지 않고 아는 사람을 만나도 인사만 하고 자리를 피하는 경우가 많다. 사교력이 떨어져서 또래의 친구들을 사귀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다른 말로 에디슨 병이라고도 한다. 7. 지식인 사실. 목표 성취 3단계. 첫째, 목표를 세운다. 둘째, 계획을 세운다. 셋째, 하나씩 해치운다.